자, 안녕하세요. 불타TV입니다. 지금부터 파티 던전 6단계입니다. 6단계. 지금 현재 두 번 깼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어떻게 잡는지 알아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한손검이 <clears throat> 아주 역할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힐러 한 명을 데리고 와봤는데 좀 빡세더라고요. 한손검이 처음에 딜을 조금 시작하고 나서 이제 바로 제가 딜을 들어갑니다. 왜냐면 어글이 튀면 안 되니까. 어글이 튀면 좀 잡기 힘들어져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합니다. 무기숙련에서 철갑의 수호에서 밀치기 저항을 찍으셔야 됩니다. 탱커분은 밀치기 저항을 찍으셔야 돼요. 왜냐면 밀치기 한번 맞을 때마다 어그로가 딜러들한테 넘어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밀치기 저항을 찍으시고 이걸 잡으셔야 되는데, 파티 던전 6단계다 보니까 밀치기 저항을 찍으면 탱커가 뒤로 밀려나지가 않아요. 그만큼 딜 로스도 줄어들고 어글도 안 뺏기고요. 예, 그리고 힐러 두 명의 역할이 엄청 중요합니다. 뭐 세례2라든지 은총2 이런 건 당연히 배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빡딜을 하기 위해서 <coughs> 어차피 파티 던전은 깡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피해 감소 역할이 아주 중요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방어를 다 내렸습니다. 방어를 내리고 피감을 엄청 올렸어요. 그럼 어떻게 했냐, 연금술에서 보이시죠? 예, 바람 원소를 다 빼고 물 원소로 다 바꾸면서 싹 다 피감으로 도배했습니다. 피감 10, 피감 8, 그 다음 뭐 PV 피감, PV 피감, 피감, 치명타 저항, 밀치기 저항 이렇게 해갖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무기숙련에서 철갑의 수호에서 밀치기 저항 5%를 찍습니다. 그리고 침묵의 딜을 빼고 완전 슈퍼 극딜로 여기 보이시면 난무도 찍고, 그 다음에 죽음의 빌소도 찍고, 하다못해 글라이더조차도 오목눈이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다 바뀌니까 이카루스 날개로 슈퍼 극딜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도핑이 또 중요해요. 도핑도 지금 이거는 다 먹으니까 패스하고, 도핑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두 개 먹습니다. 최상급 대장영양, 최상급 분노의 영약 이거 먹고 여기에 호기의 영약까지 먹어서 시전 속도를 또 올려버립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잡는데 아주 무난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탱커가 밀치기 저항을 찍었다 보니까 뒤로 한 10번 중에 한 밀려나봤자 한 두세 번밖에 밀려나지 않아요. 지금 현재 필살의 어떻게 보면 메인 파티죠. 삐침, 삼각김밥, 화학장군, 해봤다, 섹시카니. 이렇게 해서 파티 던전 6단계를 깨는 겁니다.
자, 탱커 처음에 한번 밀려났죠. 이제 광폭화부터 시작이에요. <clears throat> 그 전까지는 할만해요. 뭐야, 생각보다 난이도가 별로 안 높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탱커는 피감이 깡피감이랑 PVP감 합쳐서 630 좀 넘어갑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피감 풀세팅을 해서 예, 505입니다. 아, 500, 600, 605입니다. 피감이. 전 피감이 605예요. 그리고 여기 메인 힐러 화학장군, 그 다음에 여기 서브 힐러 우리 삐침 누나 이렇게 해갖고 예, 같이 계속 합니다. 자, 방금 전에도 밀치기 저항 떴어요. 자, 광폭화가 터지면 파티 던전 6단의 보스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가 진짜 빨라집니다. 보이시죠? 공격 속도가 엄청 빨라요. 막 미친듯이 막 거의 막 광폭화입니다. 진짜 광폭화요. 자, 밀치기 한번 맞았고 한번 저항을 얼마나 하는지 한번 봅시다. 참고로 지금 탱커는 전탈입니다. 예, 섹시카니는 신탈이고. 자, 밀치기 저항 한번 떴어요 지금. 예, 돌려 찍을 때 원래 한번 뒤로 밀쳐지거든요. 자, 이거 전체 이거 아파요. 자, 두 번 또 밀치기 저항. <clears throat> 이 밀치기 저항이 진짜 엄청 중요하거든요. 예, 철갑의 수호에서 꼭 밀치기 저항을 찍으셔야 돼요. 자, 밀치기 이번엔 밀치기 스턴 걸렸어요. 어그로가 만약에 섹시카니 쪽으로 넘어오면 저는 딜을 최대한 안 하겠습니다. 어그로를 다시 넘겨놓을게요, 뒤로. 자, 이번에는 자, 밀치기 또 맞았어요. 자, 더 이상 밀치면 안 됩니다. 이거 확률이 좀 밀치기 저항, 무기숙련에서 예, 철갑의 수호에서 밀치기 저항을 찍고, 그 다음에 저 뭐죠? 예, 여기 무기외형, 예, 여기 무기외형 보시면 보유 효과의 몬스터, 여기 보시면 46개 밀치기 저항 또 있습니다. 그리고 탈로를 키는 이유는 탈로에 치명타 저항이 있습니다. 예, 탈로를 유지하면서 치명타 저항, 치명타 데미지를 최대한 덜 맞게 하는 거죠. 예, 딜러가 3명인데도 잡을 수가 있어요. 너무 많이 밀렸다 싶으면 진영을 반대로 넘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자, 보스가 거의 죽을 때가 됐으니까, 보스가 근데 두 줄부터 이제 좀 빡세집니다. 예, 방어가 필요 없어요. 나이스 밀치기 저항.
역시 필살의 탱커 해봤다. 역시 튼튼합니다. 밀치기 또 저항. 좋습니다. 밀치기 2연타 저항. 자, 힐, 탱커 힐 밀어야 돼요. 탱커 힐 밀어야 됩니다. 탱커 죽으면 우리 힘들어져요. 탱커 무조건 살려야 돼요. 자, 또 밀치기 저항. 세 번째 밀치기 저항. 네 번째 밀치기 저항. 이 철갑의 소의 밀치기 저항. 다섯 번째 밀치기 저항. 뭐죠? 방탄유리인가요? 슈퍼탱커야 뭐야? 해봤다. 밀치기 여섯 번째 밀치기 저항. 일곱 번째 밀치기 저항. 이 파티 던전 6단계의 핵심은 피해 감소와 밀치기 저항입니다. 거기에 은총, 쌍힐러, 그리고 슈퍼파워 극딜러 2명. 자, 밀치기 저항 안 떴어요. 자, 어차피 다 죽을 때가 됐으니까 진영을 반대로 넘어갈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자, 어글 튀었어요. 자, 어글 튀었습니다. 이럴 때는 제가 딜을 살짝 쉬는 것도 좋아요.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어차피 1분 미만도 있고. 자, 밀치기 저항 떴죠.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어글 꽉 잡고 있어요. 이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어그로 미터기가 있으면 좋은데, 나이트크로우는 어그로 미터기 없다. 센스껏. 그렇지, 밀치기 저항 좋아요. 자, 밀치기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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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이렇게 파티 던전 어떻게? 6단계는 바로 키포인트 핵심은 뭐다? 바로 철갑의 수호의 밀치기 저항입니다. 그리고 무기 외형의 46개 보유효과, 몬스터 밀치기 저항 46개에 있는 밀치기 저항입니다. 이렇게 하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힐러 2명 끌고 탱커 1명 됐고, 슈퍼 파워 극딜러 2명 됐고, 이렇게 파티 던전 6단계는 클리어 됩니다.